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카메리카노입니다. 오늘은 벤츠의 기함이죠. 정말 거대한 W one forty S 삼이공입니다. 짠! 일단 이 벤츠의 W one forty 같은 경우는 S클래스 삼 세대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원가 절감 없이 만든 벤츠의 마지막 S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따가 하나하나 보게 되면서 알겠지만 정말 원가 절감을 안 했구나, 아 이게 벤츠지, 이 느낌을 정말 많이 주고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 저는 개인적으로 W one forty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특유의 각이 살아있죠. 크, 이게 벤츠죠.
그러면 우리 이 전면부를 같이 한번 보기 시작해 볼게요. 벤츠 엠블럼은 가운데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이트, 라이트를 보시면 정말 거대하고 웅장한 라이트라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보시면 두 손이어도 라이트 하나를 가리질 못해요. 그 정도로 정말 크고 되게 이 차의 크기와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라이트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게 되게 사소한 거지만 정말 큰 기술력이 하나 들어가 있는 게 있어요. 이쪽을 보시면 이렇게 평평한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이쪽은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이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요 나오고 들어가고 이게 왜 이러냐면 달리다가 뭐 흙탕물이 튄다거나 오물이 튀었을 때 보통은 튀어나온 부분들만 많이 묻겠죠. 이 안쪽은 좀 덜 묻고, 그래서 이 빛이 한 번에 다 가려지지 않게 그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에요. 이게 사실 진짜 별거 아니지만 엄청 하나하나 신경 썼다라는 게 느껴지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이 앞에는 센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도 되게 디테일하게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어쨌든 이 영타이머 같은 경우는 플라스틱, 고무 이런 데는 사실 조금 깨지거나 조금 부식되거나 그럴 수가 있어요. 그거는 어쩔 수 없이 감안을 해야죠. 그럼에도 이 차는 상당히 관리가 잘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급 세단에만 들어갔던, 고급 차량에만 들어갔던 크롬, 지금은 이제 크롬이 조금 올드하다라는 느낌 때문에 크롬을 빼거나 뭐 크롬이 있는 차들은 크롬 죽이기를 하거나 그런 추세인데 여기에도 상당히 커다랗게 크롬이 들어가 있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현재 화이트 컬러의 백사십은 더더욱이나 매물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상태가 좋은 건 더 없고요. 그래서 아마 이 화이트 컬러의 이 정도면 정말 극소량의 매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뭐 제가 판매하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본넷을 열 땐 여기에 살짝 튀어나온 거 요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 거대하고 웅장한 엔진룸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더블유 백사십의 엔진룸을 열었습니다. 벤츠는 역시 이렇게 직각으로 열어야 제맛이죠. 벤츠 특유의 정비가 용이하게끔 직각으로 열리는 이 본넷, 이거는 항상 언제 봐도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삼이공 같은 경우는 쌍용 부품이랑도 호환이 돼요. 그래서 육백이나 이 급이 아니면 이 영타이머를 입문하고자 하시는 분이나 영타이머를 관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부품 수급이나 금액이나 이런 게 조금 더 용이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또한 장점이죠. 이게 벌써 이십 년이 넘은 차인데 부품을 그렇게 쉽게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건.
그리고 이 큰 차량에 맞게끔 육기통이 들어가 있으며 정말 이 엔진룸도 되게 깨끗해요. 그리고 이건 차주분께서 저한테 직접 말해주신 건데 와이퍼는 조금 아쉽다고 합니다. 이게 와이퍼를 하면 운전석 쪽은 생각보다 잘 안 닦여요, 각도상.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아쉽다. 근데 이 또한의 멋도 분명히 있는 거니까 조금은 아쉽다고 합니다. 그러면 차량 옆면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 휠을 보시면 이사오, 사오, 십팔, 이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알기로 정확하지 않을 수는 있는데 이 W 일사공의 휠이 십육 인치가 순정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차가 워낙에 크고 길다 보니까 십팔 인치도 사실 어색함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승차감 이런 걸 생각해서 십팔 인치가 아마 마지노선이 되지 않았을까 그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차주분께서 휠을 정말 잘 관리해 주셔서 정말 깨끗하고 지금도 깨끗해요. 묻어나오는 거 없을 정도로 매일 닦으면서 관리를 하신다고 합니다. 이 휠과 이 차대 모든 게 정말 하나 돼서 너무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예쁜 휠입니다. 그리고 크롬, 고급차의 상징이었죠. 이 가운데 B pillar 쪽도 이게 오래돼서 그런 건지 원래 이런 느낌을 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되게 밝은 크롬이 아니라 살짝 어두운 그런 질감이라서 이 윈도우가 마치 그냥 통으로 하나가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정말 귀여운, 사이즈가 귀엽고 그런 건 아니지만 사이즈는 충분해요. 근데 뭔가 그 제가 느끼기에는 이 아날로그틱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왜 요즘 스마트폰도 이 베젤이 되게 얇아지는 추세고 심지어 이 자동차의 이 사이드 미러들도 다 비슷한 느낌으로 가고 있는데 요건 마치 진짜 뭐 처음 스마트폰 나왔을 때처럼 이 베젤이 되게 두꺼운 스마트폰을 보는 것 같은 뭔가 그러한 느낌이라서 되게 귀여우면서도 아기자기한 그런 맛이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 손잡이 부분을 보면 요즘에도 이 느낌을 내는 차가 있죠. 바로 같은 벤츠의 G바겐이 딱 그 느낌이에요. 이때 당시에 이 감성을 아직까지 좋아하시거나 그 향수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되게 만족스러운 그 느낌이 아닐까 딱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차 문은 진짜 말도 안 되게 무거워요. 정말 고급차, 이 대형 세단이라는 게 느껴질 만큼 무거운 차, 이 차의 문이에요. 되게 튼튼하다라는 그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S클래스에는 고스트 도어를 넣어줍니다. 보시면 지금 이게 구십칠 년도에 만든 차인데 S클래스는 S클래스다. 역시 벤츠의 대형 세단, 기함, 대단한 기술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의 매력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직 볼 게 너무 많이 남았습니다. 뒤에도 정말 매력적인데 차를 돌려서 뒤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 뒤의 매력은 뭘까요? 저는 이 W 일사공의 뒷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가장 이쁘고 가장 멋있고 되게 디테일이 많이 들어간 그게 바로 이 W 일사공의 빵댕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시면 뒤에도 크롬이 쫙 일자로 들어가 있으면서 센서 박혀있고
지랄하고 자빠졌네.
요 위도 크롬으로 딱 고급스러움을 지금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이 아래 요 원래 일자로 이어지는 게 되게 고급차들이 많이 선호하고 그런 디자인을 많이 넣었었어요, 과거에는. 정확하게 뒤에도 역시나 나 고급차야 라는 게 나와 있죠. 그리고 전면부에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이 이 뒷 라이트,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전면부랑 동일하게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이 홈이 파져 있어요. 똑같은 이유로 바로 이 오물, 흙탕물 뭐 그런 것들이 튀겼을 때 한 번에 튀기지 말고 이 빛의 길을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만 먼저 닿으면 이 안쪽은 안 닿으니까. 저는 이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 당시에 이런 생각을 했다, 그걸 접목시켜서 여기에 집어넣었다, 이것만 생각해도 정말 얼마나 생각을 많이 하고 완성도를 높이려고 노력을 했는지 이 벤츠의 기술력 지금 봐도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열쇠, 오랜만에 보시죠. 열쇠의 감성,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매력적인 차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느끼기에는 이 트렁크로 뭔가 잠그는 것도 다 리모컨인데 이 잭나이프 키로 트렁크를 통해서 차를 잠그고 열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느낄 수 없는 딱 그 느낌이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이 머플러도 이 아래에 수도꼭지 두 발로 딱 있고, 그래서 그냥 보고 있으면 되게 멋있다 그런 느낌이 드는 차가 바로 W 일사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제 다들 궁금해하실 실내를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기본적으로 호박등이기 때문에 노랗게 나올 수는 있어요, 영상에. 이 차는 베이지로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되게 실내도 고급스럽고 편해요. 이 색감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먼저 이 스티어링 휠을 보면 우드와 가죽의 조합이죠. 이 당시에 되게 심플하면서도 아날로그한 그 감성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좀 얇긴 한데 이 당시에는 거의 다 얇았고 잡았을 때도 솔직히 불편함도 없어요. 그냥 잡기 편한 스티어링 휠의 사이즈나 모든 게 다 되게 좋다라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계기판을 보면 이 아날로그식의 계기판이지만 눈에 너무 잘 보이면서도 정말 있을 거 없을 거 다 들어가 있는 딱 그런 느낌의 계기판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차량의 컬러를 좀 더 잘 담기 위해서 이 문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 당시에는 이런 우드 트레인이 되게 고급차에 되게 많이 들어가는 그런 옵션이었죠. 문에도 에어백도 들어가고 이 되게 고급스러운 베이지, 그리고 여긴 또 이렇게 직물로 이게 다 순정인 거예요. 메모리 시트도 이 당시엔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운전석뿐만 아니라 반대편인 조수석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 카메라에 담기 어렵지만 너무 이쁜 이 시트, 시트인데 이게 지금 통풍 이런 게 다 돼요. 구십칠 년도에 나온 차인데 역시 S는 S다 라는 게 진짜 이런 하나하나 빼먹은 게 없어요. 이 기능적인 부분만 보면 사실 요즘 차랑 크게 다른 게 없어요. 물론 뭐 드라이브 어시스턴트 이런 거는 없지만 그건 너무 최신식 기술이고 전자적인 기술이니까 그런 게 아니라면 정말 굉장한 기술이 들어가 있죠. 앞자리에서 센터 콘솔 이쪽으로 해서 좀 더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차량을 보시면 다 순정이에요. 이게 영타이머나 올드카 이런 거를 이제 입문하신다거나 관리하신다거나 뭐 운행을 하시는 분들은 이걸 순정으로 유지하는 걸 되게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되게 매력적이고 나름 희소성 있는, 그래도 여긴 오래돼서 막 되게 뭐 특별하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지만 되게 많은 기술력이 또 여기 들어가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W140 같은 경우는 창문 내리는 게 문에 없어요. 다 문 내리는 건 창문은 요 부분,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이렇게 이 네 쪽 모두 다 자동, 그리고 이중접합유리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용함을 느낄 수 있죠. 이런 실내 색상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 지금 더더욱이나 없을 거예요. 보시면 이중접합유리라서 여기에 이렇게 한 겹, 이 바깥쪽으로 두 겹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확실히 되게 정숙하고 조용한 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유리도 신경 쓴 벤츠의 기술력입니다. 물론 뭐 요즘에 고급차 뭐 당연한 거 아니냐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차는 이십 년도 더 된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하나 되게 디테일하다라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차량인 거죠. 썬루프 작동 잘 돼요. 잘 열리고, 근데 뭐 요즘이랑 조금 차이가 있다는 건 이 썬루프 따로, 요거 따로, 직접 요거 이제 수동으로. 그래서 뭐 이게 크게 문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러면 제가 뒷자리로 넘어가서 한번 뒷자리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뒷자리로 넘어와 봤습니다. 아, 이렇게 뒤에 있으니까 나를 보거나 확인할 수 있게끔 이렇게, 원래 S클래스 정도 타면 이렇게 나를 볼 수 있는 거울 정도는 있어야 되니까, 그래야 내가 타고 내릴 때 나의 완벽한 그런 감출 수 있는 혹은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팔걸이를 보시면 그때 당시에는 원래 차 안에서 음료를 마시는 문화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홀더가 없는 차도 많고 한데 이 차는 홀더가 있어요. 물론 홀더의 깊이감은 낮기는 해요. 아마 여기 긴 거를 올려놓는다면 좀 불안할 수는 있을 건데 어쨌든 없는 거보다는 낫겠죠. 물론 차주분께서는 사용 안 하시겠지만, 뭐 되게 이건 놀라운 기술력 이런 건 아니지만 후면에 에어컨 히터가 들어갈 수 있게끔 다 송풍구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넓고 그런 long body 같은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사실 이 정도면 정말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아무렇지 않게. S 같은 모델들은 owner driven도 충분히 괜찮다, owner driven도 매력이 있다, 이런 식의 차량들로 많이 나오지만 이 당시에는 무조건 chauffeur driven, 딱 그런 사이즈가 이 S클래스였죠. 이게 왜냐면 그냥 우리나라 기준만 말씀드려도 이 차가 나왔을 때의 가격이 팔, 구천 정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당시에 국산차 소나타 천만 원대였어요. 천만 원 중반? 이거는 뭐 에스 육백 가면 그건 일억 넘어갔어요. 그 당시에 정말 찐 부자들, 정말 엄청난 재력가가 아니면 이 차를 타는 거 혹은 유지하는 거 쉽지 않았죠. 그래서 이런 차를 탔을 땐 딱 요 감성, 재떨이 감성,
이 뭔 개소리야!
뒤에서 이렇게 팔 걸치고 재 좀 털고 재 딱 끄고 그런 사장님의 느낌이 있죠. 지금 타도 너무 좋은데 그 당시에 이 차를 탔다면 기분 좋았을 것 같아요. 정말 이런 천장도 다 되게 디테일하고 고급스럽게 제작을 했고, 정말 이 차를 다 하나하나 보고 있으면 왜 대형 세단의 표본이 되는지 이게 다 이런 과거에서부터 오는 게 아닌가. 솔직히 이 차를 지금 보면서 아 너무 감동을 하고 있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하나하나 볼 때마다 너무 예뻐, 매력적인 그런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은 벤츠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S클래스 더블유 일사공을 만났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인 이 시점에 이 차량을 만나서 타보고 즐길 수 있다는 것만 해도 기분 좋은, 그리고 설레임, 이런 것들이 되게 함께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게 오늘은 제가 밖에서 시승을 하면서 이런 영상이 없는데 비가 많이 옵니다. 차마 그 빗속을 뚫고 굳이 이 차를 더럽히는 건 조금 예의가 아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오늘은 그 영상을 담지를 못했는데요. 이전에도 한번 이 차량을 타봤었어요. 근데 정말 차가 너무 부드럽고 뭐 요즘 터보차들에 비하면 당연히 출력이 아쉽지만 어차피 그렇게 때려밟는 차도 아니고 출력에 대한 부족함도 없고 승차감은 솔직히 웬만한 요즘 차들보다 훨씬 좋아요. 괜히 S클래스가 아니에요. 저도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이 S클래스가 왜 일 등인지 그것에 대한 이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정답을 이렇게 몸소 의도하지 않아도 체험하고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만약에 내가 올드카나 영타이머 차량에 관심이 있다면 더블유 일사공으로 도전해 보시는 것도 충분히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차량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